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언제 들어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이 찬양의 가사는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찬양이라고 믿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제 기억에는 제가 군대에 들어가서 이 찬양을 부르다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군대에서 아마 이등병 때였던 것 같은데, 아, 교회를 갔는데 그 크신 하나님의 찬양, 이 노래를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북받치듯이 울음이 터져 나오는데 주체할 수 없을 만큼 울면서 찬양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찬양이 울려 퍼지면 언제나 그냥 제, 저는 군대 이등병 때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아, 항상 제 마음속에 아, 이렇게 기쁘게 또 감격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텐데, 이런 마음을 또 가지면서 찬양을 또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 날씨인 것 같습니다. 하늘은 높고 공기는 청명하고 바람도 솔솔 불어오고 낮에는 햇빛은 따사롭고, 이 좋은 계절에 혹시 여름 한철 무더위를 보내면서 신앙이 느슨해졌거나 마음이 조금 상한 부분이 있다거나 그러면 다시 되잡고 어, 연말을 향해서 열매 맺는 계절을 향해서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중심으로 전도 활동을 하셨는데 가장 인상적인 두 개의 도시, 마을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이고 또 한 곳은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나사렛은 예수님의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예수님은 비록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만 태어나자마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헤롯 왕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 가셨다가 헤롯 왕이 죽은 다음에 다시 갈릴리로 와서 나사렛에 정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태어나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실제로는 나사렛에서 어린 시절을 쭉 자라셨고 그의 삶 전체가 나사렛에서 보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예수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렛에서는 기적과 능력을 행하실 수 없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마을이 있다면 바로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가버나움에서 일어난 놀라운 기적들, 역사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고, 가버나움에서 예수께서 말씀을 선포한 이야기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예수님을 늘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것 같아요. 예수의 능력, 예수의 권능을 덧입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는 많은 권능과 능력과 기적들을 베푸셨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우리 신내교회가 가버나움과 같은 동네가 되기를 원하고, 가버나움 마을의 사람들처럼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은혜와 능력과 기적을 사모하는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이야기도 예수께서 가버나움 마을에 가셨을 때 생겨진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 마을에 가셨을 때 그 마을에 주둔하고 있는 로마의 점령군 장교였던 백부장, 이름은 기록되지 않습니다만 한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간구하며 요청합니다. 내 하인이 집에 있는데 중풍병이 걸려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고쳐주십시오. 그때 예수께서 그 백부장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백부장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집에 들어오시는 것을 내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말씀으로만 하사 내 하인의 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나도 내 위에 나의 상관이 있고 내 밑에 나의 부하가 있는데 명령 한마디만 떨어져도 그대로 됩니다. 그러니 주님이여 말씀으로만 하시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백부장의 대답을 들으시고 이스라엘 나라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시로 그 하인의 질병이 고침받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백부장의 믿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백부장처럼 주님의 권능과 능력을 맛볼 수 있겠는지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이 백부장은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왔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 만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수 만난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주님께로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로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찾아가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은 언제나 주님께 있습니다. 어떤 문제이든지 예수님께 나오면 그 문제가 예수의 권능과 능력 안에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에는 언제나 장애물이 있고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로 결심하잖아요. 그러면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방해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리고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가 생겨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지 않으면 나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올 수도 없거니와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지 않으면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올 수도 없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을 보면 그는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왔던 적극적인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흔히 동양 사람들에게 대개 자녀는 착하고 참 얌전합니다 라고 말하면 칭찬해 주는 것으로 알고 대단히 좋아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대개 자녀는 참 착하고 얌전합니다 라고 말하면 이게 칭찬을 들은 것이 아니라 욕을 들은 것처럼 싫어한다고 합니다. 유태 속담에, 유대인들의 속담에 내성적인 아이는 잘 배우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다. 우리가 잘 배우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적극적인 마음이 없이는 믿음을 끝까지 지켜갈 수도 없고, 적극적인 믿음이 아니고서는 주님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의 방해와 영적 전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었던 아이작 도이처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열세 살 때 율법을 가르칠 수 있는 랍비가 되었습니다. 열세 살 먹은 어린아이가 율법을 가르칠 수 있는 랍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부모님으로부터 늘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생각하라, 정리하라, 그리고 기회가 되면 똑똑하고 분명하게 말하라. 쭈삣거리지 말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 똑똑하고 분명하게 말하라는 소리를 귀에 못이 박이도록 자기 부모님께 들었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던 이 아이작 도이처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모임에 갔는데 그 모임이 바로 랍비들이 많이 모이는 모임이었다고 합니다. 랍비들이 성경 말씀에 관해서 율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었는데 이 어린아이가 아주 유심히 들으니까 뭐 너도 좀 할 말이 있느냐라고 이렇게 랍비 중에 한 사람이 스쳐 지나가듯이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때 아이작 도이처라고 하는 이 소년이 일어나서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 자기가 생각하는 율법에 대해서 두 시간 동안 거침없이 분명하고 똑똑하게 정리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열세 살짜리 아이가 두 시간 동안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고 똑똑하게 얘기했, 얘기하고 일목요연하게 얘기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아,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인 지식과 율법에 대한 지식은 우리 어른들, 랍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능가한다고 그렇게 판단하게 되어서 열세 살짜리 어린아이에게 말씀과 율법을 가르칠 수 있는 랍비의 칭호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적극적인 사고방식과 적극적인 신앙의식을 갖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티븐, 스티븐, 스티븐 코브라고, 코비라고 하는 사람이 쓴 성공하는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에 보면 성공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번째가 뭐냐면 주도성이라는 것입니다. 주도적이지 못한 사람이 성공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남에게 늘 종속돼서 남 따라가는 대로 따라가고 치, 친구 가는 대로 강남 따라가고 이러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 성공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라. 신앙생활을 해도 내 믿음을 가지고 나의 적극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물론 초신자 때에는 누구에게 이끌림을 받고 누구에게 권면을 받아서 주님 앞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이제 믿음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난 다음부터는 나의 믿음을 가지고 나의 결단을 가지고 나의 소망과 나의 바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 전에 나올 때마다 오늘도 그저 또 한 번의 예배가 아니라 예수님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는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갈 때 이런 소망을 가지고 나옵니다. 이런 의지와 적극성을 가지고 나오셔서 주님 만나 인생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여리고 마을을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소리쳤습니다. 나사렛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사람들, 그 동네 마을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잠잠하라고, 시끄럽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만난 장애물이었죠. 그런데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어떻게 했습니까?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쳤다는 겁니다. 그때 주님의 발걸음이 멈춰서시면서 저 소리쳐 나를 부르는 사람을 불러오라고. 여리고 마을의 삭개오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 달려나갔지만 키가 작고 사람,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를 만날래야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적극성이 이 삭개오를 뽕나무 위로 올라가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린아이도 아니고 어른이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적어도 삭개오는 그 마을의 세리장입니다. 권세 있는 사람입니다. 지위도 있습니다. 명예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지위와 명예와 체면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뽕나무 위에 올라간다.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백부장도 자가, 자, 자신은 로마 점령군 장교의 신분입니다. 로마의 점령군 장교의 신분인 자기가 식민지 백성인 예수라고 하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무엇을 사정하고 무엇을 부탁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자존심 상하는 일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나러 나오기까지는 자존심을 내려놓았고 체면을 내려놓는 적극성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예수 만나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백부장을 생각해보면 그는 사랑과 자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남을 위해 몸부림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자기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것이 아니에요. 자기 집에 있는 하인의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 나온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노예라고 하는 것, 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물건처럼 사고 팔 수 있는 시대였고 인격적으로 대접받지 못하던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희랍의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를 아시죠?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지었던 책 윤리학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생명이 없는 물건에 대해서는 우정도 정의도 있을 수 없다. 실로 말이나 소에게도 그러하며 노예를 향해서도 우정이나 정의를, 정의는 있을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유명한 철학자였던 아리스토텔레스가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대변하고 있는 것인데, 노예를 향해서 우정이니 사랑이니 정의니 이렇게 말할 수 없다. 왜냐하면 노예라고 하는 것은 인격적으로 대할 수 없는 존재이고 사고파는 물건, 물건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노예에게 무슨 사랑을 얘기하며 정의를 얘기하며 우정을 얘기하겠느냐라고 말한 것을 보면 예수님 당시 얼마나 이 노비들, 하인들이 비참한 처지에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때에 로마 정, 점령군의 장교로 왔던 이 백부장이 자기 집에 있는 하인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 하인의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을 찾아왔다는 거죠. 이거 하나만 봐도 이 사람이 얼마나 자비의 사람인지, 이 사람이 얼마나 긍휼의 사람인지, 사랑의 사람인지를 우리가 능히 짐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은 많지만 다른 사람의 문제를 가지고 몸부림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기도한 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하나님 이거 꼭 들어주세요 하면서 간절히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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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의 기도의 내용을 바꿔가면서까지라도 하나님 한 번만 더 구하겠습니다. 티끌과 같은 나라도 주님께 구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기도의 제목을 바꾸는 것을 용서하시고 제 기도를 들으소서. 이러면서 몸부림치듯 간절하게 하나님께 간구한 적이 있습니다. 자기 자식의 문제입니까? 자기 아내의 문제입니까? 자기 물질의 문제입니까? 자기 건강의 문제입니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그렇게 마음 아프게 하고 떠나간 조카 롯과 그가 살고 있는 소돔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죄악으로 인하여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소돔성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왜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얘기할까요? 자기를 위해 몸부림치지 아니하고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남을 위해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나섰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안달하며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만 어려운 일을 당하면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심지어는 돌을 들어 모세를 쳐 죽이려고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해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시켜 버리시고 그리고 모세의 후손들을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실 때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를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겠다고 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넙죽 받아먹을 사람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 아니, 모세는 어떡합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시켜버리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제하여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만은 용서해 주세요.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지옥 가도 좋습니다. 내가 천국 못 가도 좋습니다. 내 백성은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기도했던 모세, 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벗, 이런 명칭이 쓰여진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 아브라함과 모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자기의 벗이라고 말씀하시고 나의 벗 아브라함이라고 하셨고 모세하고 말씀하실 때는 친구처럼 이야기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 많은 성경의 위인들 가운데 모세를 향해서 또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나의 벗이라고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긍휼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고 모세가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에 대해서는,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나의 벗이다, 나의 친구다라고 말씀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아무리 충성하고 아무리 헌신하고 아무리 물질을 많이 바친다고 해서 하나님이 너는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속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성품이 자비하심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하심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긍휼하심이라는 거예요. 저는 목사로서 제가 늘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 제 마음속에 긍휼의 마음을 늘 갖게 해주세요. 어떤 교인들에 대해서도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도 사랑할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자비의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라고 늘 기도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백부장이 가졌던 긍휼의 마음과 자비의 마음, 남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우리도 갖게 하셔서 주님의 사랑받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똑같은 백부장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내용이 달라요. 오늘 성경 본문으로 택한 마태복음에 보면 백부장이 직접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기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백부장의 집에 하인이 중풍으로 병들었는데 그건 똑같아요. 누가복음에서는 백부장이 찾아 나온 것이 아니라 유대 공동체의 장로들이 대표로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백부장 집에 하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주님께서 가셔서 고쳐주십시오. 유대인들이 로마 점령군 장교 집안의 하인이 병든 것을 고쳐달라고 오히려 요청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겠다 그러면서 백부장의 집을 향해서 걸어가셔요. 그때 백부장은 자기 집을 향해서 예수님이 걸어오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서 급히 하인 한 사람을 보내서 예수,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 집에 들어오심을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말씀으로만 하셔서 고쳐주십시오. 내가 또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이 부족한 사람인 것을 알기 때문에 감히 주님 앞에 나서지도 못하고 제 종을 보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인데 약간의 전승이 다르죠. 약간의 전승이 다른 것을 마태복음에서는 백부장이 직접 나온 것으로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에는 유대 장로들이 나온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유대 장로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입니다. 여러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백부장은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로마 점령군의 장교의 신분으로 이 가버나움 마을에 주둔하고 이 가버나움 마을에 주둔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봐주는 사랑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고 주님이 기뻐하는 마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사랑에 근거하고 자비에 근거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거짓입니다. 가짜예요. 남을 미워하는 마음에서 무슨 믿음을 얘기하면 가짜예요. 사랑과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근거로 해서 주님을 이야기해야 되고 사랑을 이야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백부장은 누가 뭐라 그래도 겸손한 사람이었고 주님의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말은 그가 교만해서가 아니라 지극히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 집에 감히 이 누추한 자의 집에 어찌 오시옵니까? 하늘의 하늘이라도 다 담을 수 없는 주님께서 어떻게 누추한 저의 집에 오시려고 하십니까? 어떻게 이 부족한 죄인의 집에 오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하는 고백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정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얘기합니다. 말씀으로만 하시옵소서. 내 위에도 나의 상관이 있고 내 밑에도 나의 부하가 있는데 내 부하에게 명령하면 말, 말 한마디만 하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의심 없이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만 하셔도 될 줄로 믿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확신이 있는 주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 신뢰, 주님의 능력에 대한 절대 신뢰를, 신뢰의 마음을 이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가지고 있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주님의 제자 베드로가 주님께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할 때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라고 고백했잖아요. 아마 이 백부장의 고백이 베드로의 고백과 흡사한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면 족합니다. 주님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주의 말씀이면 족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백칠 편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고치실 때도 치료하는 말씀을 보내사 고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과 진리와 빛이 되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신뢰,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그 대답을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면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이랬습니다. 할렐루야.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예수께서 이 땅의 공생애의 삶을 사시는 동안 수없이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수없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지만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실 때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의 능력, 예수의 권능이 우리의 것이 되려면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로 끌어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은 겸손한 믿음이고 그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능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오늘도 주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주의 말씀의 권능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